조희대 이 의혹 O야 X야. 말하기 길게 말하기 조금 수줍으면 O인지 X인지 얘기해. 얼굴로 자꾸 네모 표시하지 말고 O인지 X인지를 얘기하란 말이야. 네모 표시하지 말고.
보통 세모 아니에요? 세모? <laughs> 네모.
아, 오죽하면 이러면서 얘기를 안 하니까.
얘기를 너무 안 하니까 얘기를.
예. 아, 이거 입장을 내야죠 이거는.
제가 오늘 그래서 이야기한 거는 4명의 녹취 그 전에 제보 받았다니까.
그게 핵심이네.
5월 1일 날.
의원님, 나 이거 지금 소름이에요.
그리고 내가 5월 2일 날 그러니까요. 제가 5월 2일 날 질의를 해놨다니까요.
이미.
그래서 법사에 그 질의가 남아 있어요.
와.
그런데 며칠이 지나서 이게 또 화제가 되니까 보좌관이 얘기하더라고요. 의원님이 제보 받은 거라서 내가 제보 받은 거 아니지 않았니? 그 우리 방으로 온 제보였잖아. 이렇게 했어요.
네.
왜냐면 녹취니까. 그래, 내가 5월 1일 날 제보 받은 게 또 있었지.
그러니까.
와, 이게
그게 5월 1일 날 제보가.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그 사람에게 확인을 했습니다. 나 이거 얘기해도 되지? 또 얘기해도 되지? 예. 그래서 이 사람도 가서 다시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오늘 들은 이야기로는 그 사람들이 둘이 만난 게 아니라 같이 몇 명이 만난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몇 명이 만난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 사람들이 갑자기 그봐, 그때 우리가 들은 얘기가 조희대가 맞았네.
아. 진짜?
이렇게 얘기를 하다는 거예요.
야, 그러면은 지금 현재 공개적으로 제보한 사람이 두 분인데 이 한 분은 또 여러분과 같이 있었어. 근데 여러분이 있는 사람들도 그걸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네요. 이거는 신뢰.
기억을 하는데 만나러 가서 이제 왜냐면 저도 한 번 더 <laughs> 다져야 되니까 만났고 그리고 이 사람이 다시 만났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.
네.
그봐, 그때 얘기한 우리 말이 맞았지.
야,
그때 얘기한 우리가 들었던 그 말이 맞았지.
이건 신뢰 수준이 이 정도면 굉장히 높은 거야.
그러니까
솔직히 높은 거잖아.
그렇죠. 이 정도면은 이제 범죄 혐의가 거의 구체화된 상황이라서 이건 수사가 불가피한데 지금 이 사안에 대해서는 특검에서 지금 정확하게 뭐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진 않고 있잖아요.
네.
이건 정말 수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
네.
수사 들어가야 합니다.
사안입니다.
그래서
그러니까요.
네.
어제 대정부 질문에서 그런 질의가 있었고 수사를 해야 하고 수사를 해야 조희대도 답답하지 않을 거다.
이 정도면.
이런 이야기를 김민석 총리가 한 것처럼 수사해야 합니다.
네.
대한민국의 어느 누가 그 이틀 만에 그렇게 파기환송이 표결로 이루어지리라고 상상이나 했습니까?
이 말이 안
아,